아이고, 슬라임비가 내리기 시작했네요. 테라리아고요. 아까 한 세트 돌고 끝나고 또 한 세트 돌고 한 세트가 아니죠. 한 일곱 세트를 돌았는데 그게 지금 녹화가, 녹화가 지금 다 날아갔거든요. 녹화 버튼을 눌렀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지금 장비가 많이 변했죠. 음, 워리어 갑옷 세트, 그리고 얘도 캤어요. 여기 열쇠 하나 얻어놨던 거. 그래서 별 볼 일 없는 창이었어요. 그냥. 아, 지금 마스크들을 이렇게 아이템 액자에 넣고 있고요. 음, 이거였는데 창치고는 빠르고 데미지도 좋고 아마 이전에 얻었으면 저한테 도움이 됐겠죠? 반사되는 것도 마음에 들고 좋은 무기 같아요. 지금은 필요 없지만. 그리고 여러 세트를 돌면서 테라리안을 얻었어요. 그래서 달의 군주 잡는 게 조금 더 쉬워졌고요. 요것도 얻었고, 어, 얘를 공격하는 걸 보여드려야지. 아, 슬라임비가 내리고 있죠? 그러면 볼 수 있겠다. 그리고 또 뭘 하고 있었지? 던전에서 얘 캐온 거고, 아, 그리고 이 맵이, 맵이 이렇게 완전히 다 날아갔거든요? 이게 지금 이 하트 동상이 망가져가지고, 아, 어, 지난번, 어, 그러니까 녹화 올린 그 달의 군주 잡는 영상에 하트 동상이 이상했는데, 그게 그 이후에도 계속 이상해서 한 세 세트 정도를 계속 졌어요. 못 잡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 그 캐릭터를 클라우드로 보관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클라우드를 끄고 한번 해봤는데, 그러고 나서 다시 클라우드를 켜고 들어오니까 이렇게 맵이 다 날라갔죠. 원래 클라우드 껐다 켰다가 해서 날라가지 않는데 이거 언제 다 이렇게 복구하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완전 까막눈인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맵이 다 날라가 버렸어.
이게 지금 지하 곳곳이 다 일자굴리인데 큰일 났네 이거. 지하에 갈 일이 없긴 하죠. 낚시. 낚시할 때 아니면 할로우 지역 찾을 때, 아, 내 기억을 의존해서 다녀야겠네. 자, 이렇게, 음, 이게 뭐더라? Rainbow Crystal Staff. 이렇게 소환하면 여기서 광선을 쏴요. 여러가지. 레인보우니까 여러가지 색깔. 위아래 다 공격해 주는구나. 달의 군주하고 싸울 때도 얘를 썼는데 얘가 지금 데미지가 백구십육이고요. 미라클이 붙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mana cost도 구밖에 안 되고. 네가 처리하렴. 아, 그리고 얘도 좀 두껍게 붙여봤어요. 아, 이 테라리안 여기로 쏙쏙 안 들어가던데. 이렇게 해서 이게 문제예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빼는 게 잘 안 돼요. 조금만 틈이 있어도 됐었는데 왜 잘 안 되지? 옛날에 요요 내가 많이 써봤는데. 아, 그리고 얘도 얻었죠. 맞아, 얘는 쓸 일이 없구나. 너무 약해요. 쟤는 넣어놔야겠어. 제가 지금 별의 경로를 얻고 싶어서 계속해서 덤비고 있는데 아직까지 안 줬어요. 이걸 뭐라 그래야 돼? 소환 지팡이? 이런 거? 여기다 둬야 될까? 포션. 포션들이 여기 있고, 얘는 정리해야 되고, 묶어.
그래도 많이 정리한 상태예요. 무기들을. 어, 마스크는, 아, 이거, 이 돌격, 돌격으로 잡아볼까요? 방향키 두 번. 방향키 두 번 누르면 돌격이죠. 어, 또 뭘 했었지? 아, 지금 한 두 시간이 날아가 버려가지고. 멘붕이네. 음, 얘가 갑옷 효과네요. 얘는 엔피씨 효과. 아, 오늘은 더 이상 진행을 못하겠어요. 녹화도 날아가고. 일단 별의 경로를 얻을 때까지 계속 도전해보고 싶은데 너무 똑같은 장면만 계속 반복이 되니까 할로윈이니까 언제부터 그 코스튬을 주지? 할로윈 코트, 코스튬 언제부터 주나? 팔백오십. 집도 지어야 되고. 안 온 엔피씨가 있나요? 오지 않은 엔피씨가 있나? 어, 여기 또 오염됐어. 대신에 정글은 안 생겼고. 여기 트러플, 트러플이 안 오네. 트러플이 왜 안 올까요? 또, 나타우징이야. 음, 문제가 많아. 공중에 띄워볼까? 공중에 띄워볼까요? 아주 예쁘죠? 미러볼 같아. 데미지가 아주 세요. 백구십육. 이야, 정신없구나. 아주 예쁜 걸 얻었어요. 돌격으로도, 어? 뭐, 싸워서 나쁠 거야 없고. 돌격으로 아이템 먹고, 아, 진짜 너무 기운 빠진다. 다 날라가서요. 펌킨문. 펌킨문 내가 못 얻은 게 있던가? 트로피는 다 얻었고. 이제 남은 거는 프로스트문, 그리고 이 고대 존재도 십, 십 웨이브까지 있지 않나요? 얘도 십 웨이브까지 나오게 하는 게 목표인데, 프로스트문 그게 혹한의 부대인가? 혹한의 부대가 프로스트문인가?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얼마 남지 않았네요. 이 맵을 복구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집 짓기. 집 짓기도 해야지. 여기는 농사만 지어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넷, 열다, 열열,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여기 트러플 스물둘, 스물셋 정도인데 누가 안 왔니? 트러플이 안 왔어. 너는 없던 애 생겼는데. 지금 빈집은 있거든요. 이렇게 빈집이 두 채, 빈집이 두 채, 세 채. 음, 여기엔 뭔가 조건이 모자른가 본데. 하우징 미, 아, 체어. 체어가 하나 모자르대요. 그러면 너를 놔주면 되지. 나는 근데 여기는 여자들만 사는 빌라인데. 간호사? 여자 엔피씨, 여자 엔피씨 간호사밖에 없는데?
그러네요. 간호사밖에 없어. 트로피 못 모은 게 뭐가 있을까요? 플랜테라도 얻었고, 아, 기계보스. 이거 그래, 기계보스나 한번 잡읍시다. 그리고 끝냅시다. 시간이, 아이고, 빨리 잡아야겠네. 머리를 집중. 머리 집중. 안 줬는데? 안 줬죠? 얘는 바로 나와서 좋다. 얘가 이렇게 금방, 금방 죽는 애였다니. 얘 너 왜 트로, 트로피 안 주니? 아이, 정말 이상한 애야. 십 분 남았어. 왜 트로피를 안 주지? 트로피를 다오. 와, 정말 안 주네? 야, 이제 안 되는데? 이 시간에는 소환을 못해요. 한 삼 분 정도 남았으니까 그냥 끝내야겠네. 아니, 왜 트로피를 안 주는 거니, 너? 세 개 남았잖아. 세 개 안에 받아야 되는데. 음, 오늘은 이래저래 우울하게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마무리합시다. 다음에 봐요.